엑스알피가 백 달러에 도달한다는 이야기는 단순히 가격이 오른다라는 말로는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그건 우리가 오랫동안 머릿속에서만 그려왔던 미래의 구조가 현실 세계에서 실제로 작동하기 시작하는 순간에 가깝습니다. 글로벌 기축자산, 금처럼 세계 금융 시스템의 중심에 서 있는 자산들과 같은 선상에 놓이는 그림. 엑스알피가 상정한 스케일은 애초에 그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은 피해서도 가볍게 넘겨서도 안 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오십 년까지의 시간을 차분히 따라가며 엑스알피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그리고 어디서부터는 냉정해져야 하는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이 과정에서는 각 시기별로 현실적인 가격 구간이 어디인지, 어떤 변화가 반드시 필요하며 어떤 조건이 동시에 충족돼야만 백 달러라는 상징적인 지점이 열릴 수 있는지를 솔직하게 이야기하게 될 겁니다. 어떤 결론은 희망적으로 들릴 수 있고 어떤 결론은 다소 무겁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이 모든 이야기가 현실을 바탕으로 한다는 점입니다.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셨으면 합니다. 내가 정해둔 그 시간까지 엑스알피가 원하는 지점에 도달하지 못한다면 나는 언제 이 이야기를 내려놓을 수 있을까? 이 질문을 진지하게 마주하는 것만으로도 투자에 대한 태도는 훨씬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많은 극단적인 가격 예측들이 공통적으로 건너뛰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왜 하필 엑스알피인가? 이 질문에 답하지 못한다면 그 어떤 가격 논쟁도 공허한 말싸움에 불과합니다. 엑스알피는 다른 코인들과 출발선부터 다릅니다. 빠른 결제 속도, 낮은 수수료, 여러 통화를 연결하는 브릿지 자산. 이건 한 번의 인생을 바꾸는 복권이 아니라 금융 인프라를 만들기 위해 설계된 아주 차갑고 실용적인 자산입니다. 인프라 자산의 성장은 언제나 조용합니다. 눈에 띄지 않게, 하지만 꾸준하게 쌓여갑니다. 대부분의 인프라는 초기에는 철저히 무시당하다가 어느 임계점에 도달하는 순간 폭발적으로 채택됩니다. XRP 역시 같은 길을 걸어왔습니다. 급등의 시기, 길고 답답한 횡보, 기대와 실망의 반복. 이 모든 시간이 지금의 엑스알피를 떠받치는 토대가 되어 있습니다. 에스이씨와의 소송은 오랜 기간 엑스알피를 묶어두었습니다. 하지만 부분 승소 이후 시장은 다시 엑스알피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엑스알피의 역사는 분명합니다. 내러티브, 유동성, 규제가 같은 방향으로 정렬되는 순간 엑스알피는 상상을 뛰어넘는 움직임을 보여왔습니다. 지금의 엑스알피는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가장 싫어하는 구간에 있습니다. 폭발적인 상승도 없고 그렇다고 명확한 바닥처럼 보이지도 않는 자리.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 구간이 가장 중요합니다. 장기 보유자들이 자리 잡고 과도한 레버리지가 정리되며 실제 유틸리티가 조용히 쌓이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겉은 조용하지만 내부 에너지는 계속 축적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루한 구간의 끝에서 늘 큰 움직임이 시작됩니다. 겉으로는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보여도 땅 아래에서는 에너지가 층층이 쌓입니다. 유통량 구조를 감안하면 엑스알피가 십 달러만 가도 이미 상당한 규모의 시가총액이 형성됩니다. 이런 구간 안에서 다음 파동의 씨앗이 자랍니다. 오십 달러라는 가격만 놓고 봐도 이미 수조 달러급 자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 달러는 단순한 상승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차원의 세계로 이동하는 도약입니다. 불가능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다만 아주 특별한 조건들이 동시에 충족돼야만 열리는 구간입니다. 첫 번째 조건은 규제의 명확성입니다. 증권인가 아닌가라는 질문이 완전히 사라지는 순간부터 기관 자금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규제가 명확해질수록 엑스알피의 상단은 자연스럽게 열립니다. 두 번째 조건은 실사용의 확장입니다. 현실에서 쓰이지 않는 자산은 결국 도태됩니다. 은행, 기업, 결제망, 글로벌 송금 네트워크에서 엑스알피가 선택되는 사례들이 누적되기 시작하면 그 흐름은 쉽게 멈추지 않습니다. 세 번째 조건은 글로벌 유동성입니다. 금리 인하, 완화 정책, 기존 금융 시스템에 대한 불신이 커질수록 자본은 새로운 대안을 찾습니다. 그 과정에서 엑스알피는 비트코인 다음 순번을 받을 가장 유력한 후보 중 하나입니다. 네 번째 조건은 경쟁 환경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다양한 레이어 일과 레이어 이 체인들, 경쟁은 계속 치열해질 것입니다. 이 환경 속에서 엑스알피가 자리를 지키려면 기술적 진화와 실제 채택을 멈추지 않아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장은 심리적으로 큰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감기, 이티에프, 금리 이슈가 동시에 시장을 흔들 것입니다. 이 구간에서 엑스알피는 여전히 한 자릿수 가격대에 머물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흐름이 좋다면 중후반 한 자릿수까지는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만약 두 자릿수 가격을 안정적으로 안착시킨다면 그 시점은 완전히 새로운 출발선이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으로 넘어가면 이티에프 규제 소송 이슈가 어느 정도 정리됩니다. 이때 엑스알피는 논란의 자산이 아니라 검증된 인프라 자산으로 인식되기 시작합니다. 오에서 십 달러 구간은 충분히 현실적인 시나리오입니다. 다만 세 자릿수는 여전히 먼 미래의 이야기입니다. 이천삼십 년에 이르면 우리는 답을 확인하게 됩니다. 은행들이 실제로 crypto 결제를 받아들였는지, 씨비디씨와 스테이블 코인이 엑스알피의 역할을 대체했는지, 아니면 공존 구조가 자리 잡았는지. 이 시점에서 현실적인 가격 범위는 높은 한 자릿수에서 약 이십 달러 수준입니다. 이천사십 년대로 접어들면 이야기는 가격이 아니라 시스템의 재편으로 옮겨갑니다. 글로벌 금융 흐름의 일부라도 XRP 위로 이동하기 시작한다면 시장 규모 자체가 달라집니다. 그런 환경에서는 삼십에서 육십 달러도 더 이상 허황된 숫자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상당히 낙관적인 시나리오입니다. 백 달러는 모든 조건이 거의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세계에서만 열리는 구간입니다. 금융 질서의 재편, 화폐 신뢰의 변화, crypto 인프라의 완전한 정착, 그 모든 것이 동시에 필요합니다. 확률적으로는 여전히 희귀한 시나리오입니다.
그래서 핵심은 예측이 아니라 준비입니다. 이천이십오에서 이천이십육 년은 한 자릿수에서 낮은 두 자릿수, 이천삼십 년은 그보다 한 단계 위, 이천사십에서 이천오십 년은 세계 금융구조의 변화 여부에 따라 백 달러의 문이 열릴지 결정됩니다. 엑스알피는 단순히 수익을 노리는 자산이 아닙니다. 시간을 견디는 법, 신념을 지키는 법, 기대와 두려움을 다루는 법을 함께 요구하는 자산입니다. 과도한 기대도, 막연한 공포도 여러분의 중심을 흔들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여정은 각자의 속도로 각자의 시간표 안에서 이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 상승장이 임박한 지금부터 선제적으로 준비가 필요합니다. 알트불장이 시작되면 가장 먼저 움직이는 코인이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밈코인입니다. 밈코인은 가장 먼저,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크게 튀어오르기 마련인데요. 실제로 요즘 트럼프 일가 측에서 가족 구성원들이 돌아가며 밈코인을 내놓고 있고 나올 때마다 대박을 터뜨리는 흐름입니다. 특히 최근 에릭 트럼프가 발행한 코인이 대성과를 거두며 거의 보증수표처럼 자리 잡았고요. 이 가족 중에서 유일하게 아직 코인을 내지 않은 인물이 한 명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바로 배런 트럼프. 트럼프의 막내 아들 배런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이 부분을 이어서 말씀드릴 텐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블록체인 사업은 트럼프 일가의 가업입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서 고문 역할로 자녀들이 각자 담당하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차남 에릭 트럼프가 에스유아이 코인을 맡으면서 에스유아이가 큰 폭의 상승을 보여줬죠. 이천이십사 년 기준 에스유아이는 많은 투자자들의 졸업 코인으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연이어 신고가 랠리를 기록하며 에스유아이로 부자가 된 사례가 계속 나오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주목해야 할 인물은 바로 막내 배런 트럼프입니다. 이 인물에 특히 시선을 두셔야 하는데요. 현재 미국 내에서 탄탄한 피지컬과 외모로 인기가 상당합니다. 잘생겼고 키가 크며 굉장히 영리하죠. 이런 사람이 지금 코인을 하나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고 가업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막내 배런이 맡게 될 코인이 무엇인지 시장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감이 오시겠지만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특히 막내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시장에서 거론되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 수혜가 가능한 코인들이 이렇게 많은 가운데 월드 리버티의 본격 지원 사격까지 들어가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 랠리가 펼쳐질 수 있습니다. 적어도 미국발 자금은 이쪽으로 몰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사로 널리 알려진 뒤에 뒤늦게 들어가면 당연히 늦습니다. 투자 시장이 그렇게 만만한 곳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려면 미리 움직여야 하고 늦기 전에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드리려 합니다. 이번 상승은 구조적으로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흐름인데, 왜냐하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트럼프가 행정명령에 서명했고 그에 따라 트럼프가 리플을 지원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면 트럼프의 막내 아들 배런이 맡을 코인이 무엇인지 시장이 주목하지 않을 수 없죠. 관심이 커질수록 세간에 알려지고 알려지는 만큼 가격은 폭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국내에서도 업비트, 빗썸 관계자들이 모두 이 이슈만 기다리는 분위기고요. 말 그대로 폭등은 이미 기정사실로 여겨지는 만큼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에 한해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는 사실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배런코인의 정체가 궁금하실 테니까요. 문자 주시는 즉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 그리고 매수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이건 배런 관련 밈코인이기 때문에 금액을 크게 넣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십만 원 정도만 시도해 보셔도 충분히 재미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최근 코인 시장 변동성이 커지면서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트럼프 일가의 막내 배런 트럼프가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고문으로서 맡게 될 코인, 이건 정말 드물고 큰 기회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미 상승 신호가 조금씩 나오고 있는 만큼 더 늦기 전에 정보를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삼이오일 칠칠팔이로 배런코인 네 글자만 남겨주세요. 이 코인이 아마 이천이십육 년에 졸업 코인으로 이름을 올리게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최근 원금 손실이 컸던 분들도 한 번에 만회하고도 남을 수 있으니 최대한 서둘러 준비하셔서 제대로 된 수익을 만들어 보셨으면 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